한편 이 무렵 땅끝마을 송지면 동현마을에는요, 해풍을 맞고 자란 귀한 보물이 있습니다. 바로 온 동네 지천인 늙은 호박이에요.
이 마을에는 호박이 굉장히 많네요.
이 마을이 이제 1년에 농사 두 번 지은데 첫 번 지은 거는 마늘 농사. 그건 1년 가고 여름에는 특별하게 할 일이 없어. 밭에다 그러길래 이제 그때는 이제 호박 갈아갖고 여름 수확으로는 그런 데를 개념하죠.
오. 그러면 이 마을 분들은 호박을 다 거의 다 농사를 다 지으세요?
그렇죠. 밭 있는 사람들은 거의 호박 다 한다고 봐야죠.
오.
국내 늙은 호박 생산량의 70%를 차지하는 해남. 그중에서도요, 땅끝마을 송지면은 늙은 호박의 1번지로 불립니다. 와, 마을 들녘엔 황금빛 호박탑이 눈에 띄는데요. 이곳 주민들에게 늙은 호박만한 효자도 없답니다.
우리 동현마을 호박은 바로 바다하고 이렇게 인접해 있기 때문에 해풍을 맞고 자라기 때문에 그 어느 지역보다 당도도 있고 크기도 있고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 우리 동현마을 호박이 참 좋습니다.
흔히 제철 늙은 호박은 버릴 것이 없는 보약이라고들 일컫는데요. 아휴, 올해도 묵직하게 제대로 영글었습니다. 하하하하, 이야.
우와, 뭐 호박 덥도못 나겠네, 덥도못해. <laughs> 예, 어떻게 크게 이러고 그러는가.
호박이 굉장히 크네요.
예, 금년에 아주 엄청 크게 호박이. 어이구, 어이구, 또 나갔네.
허옇게 분이 나올수록 맛이 좋다는데요. 딸 다섯에게도 꽤 유용했답니다.
그럼 애기들 라면은 산모들이 이렇게 부기, 부종, 부기가 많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삶아서 먹이고 또 즙을 내서 딸내들한테 보내고 그러니까 그 부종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좋고.
주민 대부분이 고령층인 이 마을에서 유독 호박을 많이 심는 이유가 있다 하는데요.
또 호박은 전체적으로 약을 안 하는 무공해 농산물입니다. 그게 또 이제 편하다 보니까 작업 일손이 덜 들어가고 그래서 주로 호박을 전체적으로 다 심고 있습니다.
탑을 쌓아 일주일 정도 말린 호박은요, 집이나 창고로 옮기는데요. 층층이 탑을 쌓는 건 땅과 닿는 면적을 줄여서 벌레도 피하고 건조도 잘 되게 하기 위해서랍니다. 옛날부터 집집마다 담장이며 지붕에 늙은 호박을 키워왔다는 동현마을.
맛있게 생겼다.
늙은 호박을 떠올리면 어린 시절 그리운 어머니의 손맛이 또 떠오른답니다. 이 마을에선 호박죽에 팥과 녹두를 넣는데요.
우리가 호박죽을 쓰고 그럴 때 아주 약방의 감초식으로 맛있지요. 이건 넣으면요 정말로 좋은 거예요. 녹두하고 우리 자연산 그대로 이거 뭐 농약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평생 잊혀지지 않는 고향의 맛이죠.
큰 놈 하나면은 쪼개서 여러 차례 끓여 먹지요. 그래야 맞지. 예. 오늘은 여러 사람이 먹으려고 한 통을 다 해버린 거예요.
수분이 많은 늙은 호박을 한 소끔 푹 끓여 만든 늙은 호박 팥죽. 하하, 덕분에 모처럼 반가운 이웃 사촌들께서 다들 모셨네.
그 호박죽 쓰면 다 같이 다 나눠 먹나 봐요?
그렇죠. 조금은 못 하잖아요. 보통 둘이 산뒤 어떻게 호박을 조금씩 갖겠어요. 많이 한 솥 써서 그냥 이웃 다 오락해서 같이 먹고 그러죠.
출출한 오후, 늙은 호박 하나면 어느새 속이 든든해집니다.
조금 덜 담갔다.
쓰레기 처리로 갔어, 쓰레기.
우리네 고향처럼 정겹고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는 맛이죠.
모든 농산물이고 모든 동물이고 전체적으로 다 보면은 늙을수록 소중하고 값어치가 나간 것은 호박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호박을 심는데 상당히 자부를 하고 있고, 그래서 호박 농사를 매년 한 2,500평씩 이렇게 매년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마을에서는 호박은 충분하게 나오니까 비용 많이 안 들고 우리 마을 자체에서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걸로 해서 소득을 한번 내 가지고 조금 더 잘 사는 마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늙은 호박처럼 푸짐하게 인정 넘치는 땅끝 마을입니다.